CJ, CJ 봅시다. CJ 씨지브이입니다. 오늘 개박살이 났어요. 뭐 때문에? 유상증자 때문에. 근데 유상증자를 보면은 지금 두 가지 유상증자가 동시에 터졌습니다. 주주배정 유상증자가 나왔고요. 이거는 뭐예요? 형들 돈 내놔? 주주배정 유증입니다. 또 뭐 터졌냐? 삼자 배정이 또 터졌어요. 근데 문제는 둘 다 개박살이야. 둘 다 해서는 안 되는 거야. 지금 씨지브이의 시가총액이 얼마냐라는 거거든. 지금 씨지브이 시가총액이 오천사백억이에요. 주주배정만 오천억 터졌잖아 오늘. 그러니까 이게 보시면은 빡이 치는 게 이겁니다. 칠천육백 원짜리입니다. 칠천육백삼십 원 신주 발행이에요. 그럼 어떻게 돼요? 말 그대로 이 부분이 발행 주식수가, 자, 증자 전 발행 주식 총수가 이게 지금 시가총액으로 보시면 돼. 어, 사천칠백칠십이만 주. 그럼 여기에서 뭐예요? 이게 지금 칠천사백칠십만 주가 나옵니다. 우리 곰곰이 잘 생각하셔야 돼요. 오천억짜리 기업이 지금 그냥 칠천 원 잡고 칠칠이 사십구 잡으면은 오천억이 더 나오는 겁니다. 금액 기준에서. 그래서 이렇게 뭐, 뭐 밑에 많이 나오는데 일단은 거의 어찌 보면은 회사를 하나 더 찍어내는 거야. 숫자를 잘못 봤냐 그러는데 아니 숫자를 찍어서 보여줄게. 이거 보시면은 지금 이게 얼마나 개빡치는 상황이냐 그러면은 칠사칠공 공공공이잖아. 공공공공 곱하기 얼마? 이게 칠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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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천 얼마냐? 칠천육백삼십 원이야. 오천육백구십구억, 오천칠백억이 나와요 지금 이번에 유상증자가. 얼마짜리 회사가? 지금 오천억짜리 회사가 오천, 오천억을 지금 더 찍어낸다고 주식을. 반토막이야 이거. 반토막. 반토막. 제가 오늘 작정하고, 오늘 원래 휴방하려다가 내가 이, 이것 때문에 지금 작정하고 방송을 킨 거라니까. 오천사백육십억짜리 회사가 지 몸보다 더 크게 유증을 때립니다 지금. 법적으로 가능한 거냐 그러는데 불가능할 이유는 없죠. 왜? 이거는 정관에 따라가는 거니까. 이게 그러니까 뭐 유튜브에 아마 올리면 댓글이 달릴 거예요. 금감원에서는 이런 걸 조사해야 된다. 누가 그 에스디 바이오센서에다가 그 얘기했더라고. 에스디 바이오센서 유증 이 조 때린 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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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 조 맞나? 아, 유증 때린 거 있잖아. 그, 그, 자회사 채무 갚는다고. 그거 금감원에서 왜 조사 안 하냐 그러는데, 이거는 금감원 조사 대상이 아니야. 왜? 회사 경영하는데 회사 먹고 살라고 하는 건데. 근데 문제는 뭐예요? 지금 이게 오늘 빠지기 전에 만 사천 원짜리 주식이었고 지들도 이게 불합리한 걸 안 거야. 그러니까 얼마? 너거들 주주배정 유상증자 지금 주주님들한테 얼마에? 지금 우리 한 주가 만 사천 원짜리 회사니까 칠천육백 원 할인율 오십 퍼센트 빡 때려가지고 드릴게. 그러면은 회사 기준에서도 뭔 얘기하는 거예요? 주가 반토막 나야 된다는 거잖아. 주가 반토막 내겠다는 거잖아 지금. 그러니 오늘 개박살이 난 거죠. 씨지브이가 자본잠식 들어갔다 그러는데 제가 예전에 영상에서 씨제이 관련돼가지고 이런 말씀 드린 적이 있습니다. 뭐 종종까지만 한국에서 대기업 중에서 사업을 존나 못하는 기업들이 있다. 그 누구? 일 번 롯데. <laughs> 그 어디? 이 번 씨제이.
콘텐트리 중앙 이십이인데 하방꼬리가 없어 지돌리고 있구만.
언제 물타?
근데 제가 콘텐트리 중앙도 말씀드린 게 걔들도 자본 이벤트가 있을 수 있다, 증자 이벤트가 있을 수 있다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지금 씨지브이 꼬라지 보니까 야, 콘텐트리 중앙도 여기서 증자 세게 때리면 어떡하냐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 빡치는 거죠. 환장하는 겁니다. 에스에스지가 여기서 빠지는 게 신기하다 그러는데 엑스에스지, 에스에스지, 아, 쓱은 좀 별로긴 한데 신세계 기준으로 보면 장사 잘해요. 왜? 신세계는 백화점 브랜드상에서도 아, 신강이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백화점이다라는 이미지를 박아놨잖아. 신세계 명동점, 아니 장사는 잘해요. 그게 주식으로서 매력이 좀 떨어지는 거지. 장사 잘해 신세계도. 이마트 용진이 형 뭐 뭐 그 뭐 뭐 정치적 발언으로 인스타가 좀 문제가 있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진이 형의 그 어찌 보면 그 막 마케팅 포인트, 그리고는 본인의 뭐 세븐브루 이런 거, 아니면은 뭐 테마파크를 만들겠다, 아니면은 지금 스타필드도 보시면은 잘했어. 잘해. 엘지 지금 전장으로 몰빵 때려서 잘하지. 현대차, 기아차 전기차로 넘어간 거, 삼성이 지금 바이오랑 반도체로 끌고 가는 거 잘해요. 에스케이도 우리가 주식 때문에 욕은 하지만 에스케이 하이닉스 엠앤에이 잘했지. 그리고는 지금 뭐 에스케이가 전반적으로 뭐 돈이 조금 쪼들린다 혹은 이게 아, 이 타이트하게 경영한다라고 얘기하는데 그렇다고 에스케이가 못하냐. 에스케이 잘해요. 잘하긴 해. 근데 문제는 지금 보시면은 롯데 최근에 말아먹은 거 뭐 있습니까? 하이마트 개말아 처먹었죠. 롯데닷컴 개말아 처먹었죠. 그잖아. 롯데건설 지금 넘어가지 많이 얘기가 나왔잖아. 그리고는 지금 롯데 신동미체제 들어가면서 동박 인수한다고 동박 인수했는데 그거 잘못 그 했다가 지금 비싸게 사가지고 개처물렸잖아. 씨제이 볼게요. 씨제이 콘텐츠에 완전히 몰빵 때린다고 해놓고는 CJ 씨지브이의 가장 큰 패착은 뭐였냐? 해외에 있는 극장 체인들 막 엠앤에이 때렸습니다. 코로나 터지기 전부터. 그러고 난 뒤에 뭐 했어요? 터키 인수하고 난 뒤에 얘들 여의도에서 다 뜯어말린 터키 그 극장 체인 일 등 엠앤에이 딱 때리고 난 뒤에 뭐 했습니까? 여의도에서 돈 땡기려고 원금 내가 그냥 보장해서 갚아줄게라고 그 옵션 걸고 들어갔잖아. 그리고는 CJ CGV 날아간 거야 지금. 터키가 스노우볼이 맞아요. 씨지브이 같은 경우에는 얘네들이 다른 데도 문제가 많긴 해. 다른 데도. 근데 다른 데 같은 경우에는 뭐 스튜디오 드래곤이 문제가 많냐? 많, 문제가 많진 않아. 그 뭐 우리 저 저 저 오씨엔 이런 채널들, 씨지브이 저 저 저 저 뭐 티비엔 같은 채널들, 아니 나름 잘해. 물론 지금 사내 정치질로 뭐 뭐 나영석 피디를 뭐 자회사로 보냈니, 뭐 요새 나영석 피디도 유튜브 하더라. 씨제이 나 피디도 놓치면은 티비엔도 골로 가는 거 아니냐? 그죠? 그리고 터키 보시면은 터키 코로나 전이에요. 터키가 에르도안이라고 하는 어, 쿠팡 쓰면 엠지.
이러니 이마트가 박살나지 키읔.
음, 음. 근데 그, 자, 이 부분에서 그 터키가 에르도안이라는 이 독재자가 있는 상황, 이 상황에서 뭐 했습니까? 얘가 말 그대로, 그러니까 지금 이십일 세기 판으로 얘들 화폐 개혁을 외치고 있었거든? 화폐를 개혁하겠다고 했단 말이야. <laughs> 이 꼬라지인데 씨제이가 가가지고 터키 일 등 씨지브이 그, 그, 극장 체인 인수해가지고 그것도 원금 내가 그 메리츠인가? 어디에서 돈 빌려서 들어갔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옵션 걸었잖아. 원금 보장해줄게.
이걸로 손실 본 건 뭐 오천억이에요. 이걸로 손실 본 게. 이걸로 부채가 쌓인 게 오천억이라고. 근데 지금 빡치는 게 뭡니까? 얘들 요거 맨날 말씀드리죠. 유상증자 때릴 때 제일 중요한 건 이거라고요. 유상증자 하는 돈을 어디다 쓸 거냐라는 거지. 제일 중요한, 예를 들어서 증설을 위해서 유상증자한다. 이차전지죠. 이러면 사람들이 좋아해요. 이거는 좋은 호재야. 근데 여기 있는 이거 운영을 위해서 돈 없다는 소리, 채무를 위해서 돈 없다는 소리지. 빚 갚아야 된다는 소리지. 여기에 유상증자가 크게 있으면은 이거는 주주님들 우리 사업 망해가니까 니들 상폐되기 싫으면 나한테 돈 줘 이거야. 너네 원금 날리기 싫으면 나한테 돈 줘서 내가 상장 유지시켜 줘 하는 거야 이게. 근데 보시면 이게 여기에 돈이 무려 삼천팔백억입니다. 무슨 소리야? 터키 터진 거 그대로 가져온 거야. 아, 두산 얘기 안 했다. 두산은 알죠? 두산건설? 어, 기업이 망해가는데도 두산 베어스는 지켜낸 우리 그 정의의 박 대표님. <laughs> 아이, 알죠? 예. 어쨌든. 이래서 지금 소위 말해서 터키 때문에 혹은 그 과거에 했었던, 그러니까 코로나 때문에 극장이 위험, 위험해졌다. 맞아. 그 전부터 장사를 못했어, 얘들은. 그 전부터 전략을 잘못 세웠어. 무조건 잘 될 줄 안 거였지. 무조건. 어찌 보면은 씨제이 입장에서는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어요. 씨제이는 둘 다 들고 있지. 극장도 들고 있고요. 그리고는 뭘 들고 있어? 얘들이 오티티까지는 아니라고 하더라도 케이블 방송이라고 하는 소위 말하는 콘텐츠를 만들고 제공하는 이 스튜디오 드래곤이라는 게 직접적으로 이제 자회사로 있잖아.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오티티 시대에 대항하기 위해서 극장의 체질 개선이 필요하다. 요거 때문에 좀 더 강력한 투자, 좀 더 강력한 규모의 경제를 만들려고 시도했던 걸 수도 있습니다. 설마 이거 없이 그냥 등치만 키운 건 아니겠지? 에이, 에이, 씨제이도 그래도 나름 그 범삼성간데 그, 에이, 이 정도 경영 전략은 있었겠지. 그지? 어, 그, 그 제가 씨제이를 올려치기 하는 게 아니죠. 예. <clears throat> 음, 에이, 설마 이건 알고 있었겠지. 어, 어쨌든. 근데 보시면은 이 체질 개선에서도 이번에도 명분은 그거고 코로나 때도 계속 명분은 이거였어요. 지금 극장 가보시면은 어떤 극장이냐? 포디엑스 다들 얘기합니다. 예, 쓰리디 다들 얘기해요. 포디도 다들 얘기해. 근데 가보신 분들 아실걸? 최근에 제가 가본 극장 중에 그 어디였지? 어디 극장이더라? 한번 갔었는데 템퍼, <laughs> 템퍼관이 있더라고. 템퍼가 뭔지 아시죠? 용산이었나? 거기가? 어, 아, 여의도, 여의도, 여의도. 여의도 씨지비. <coughs> 템퍼가 있는데 누워서 보는 데야. 그리고는 심지어 그 극장 스크린 여기 있으면은 템퍼가 이렇게 두 개가 있... <laughs> 그 이게 그러니까 누워서 보는 거야. 누워서 보는, 누워서 보는 건데 네, 시겁했거든. 이게 이런 식으로 뭔가 체질을 개선하는 이유는 우리가 집에서 오티티를 어떻게 봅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했거든. 소파에서 누워서 그 우리가 뭐 팝콘이 됐든 과자가 됐든 아니면 뭐 여자친구가 됐든 하다못해 요새는 라면 먹고 갈래가 아니고 넷플릭스 보고 갈래가 됐잖아. 소파에 누워서 큰 티비에서 넷플릭스 보잖아요. 그러니까 극장도 이게 있어야지. 우리는 넷플릭스보다 더 그 짜릿한 큰 화면으로 짜릿한 환경에서 <laughs> 짜릿하게 보실 수 있다. 변화를 하려는 건 맞아요. 변화를 하려고 하는 부분은 분명히 맞는데, 근데 문제는 안 된다고 여의도에서 뜯어 말린 거를 우리는 사업적으로 성공시킬 수 있어 그러면서 빚내서 갔다가 결국에는 터져가지고 유상증자 때리는 거잖아. 근데 심지어 유상증자를 한 주에 만 사천 원짜리를 지금 칠천칠백 원으로 내려 후드로 까가지고 지금 유증을 때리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한 가지 더 보겠습니다. 유상증자의 제일 핵심, 제가 이 최악의 유상증자라고 말씀드린 게 뭐냐 그러면은, 유상증자는 결국 뭘 해야 돼? 주주가 동일한 비율로 지분, 돈을 넣어야 돼. 그리고 씨지브이의 최대 주주는 씨제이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소위 말하는 이 육천, 오천칠백억이라는 이 돈을, 이 돈의 얼마? 사십팔 퍼센트에 해당하는 이 돈을 누가 책임져야 돼? 씨제이가 책임져야 돼. 제가 지금 사상 최악의 시, 그 사상 최악의 이 그 유상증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뭐냐? 자, 계산기 다시 또 드리겠습니다. 곱하기 영 점 사팔오입니다. 이천칠백육십사억이에요. 씨제이가 감당해서 넣어야 되는 돈이. 씨제이는 이천칠백육십사억을 넣지 않으면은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씨제이 본인들의 지분 가치가 빠져요. 지배력이 빠져요. 자, 그러면 씨제이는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씨제이는 무엇? 씨제이는 CJ 씨지브이의 모회사고요. 형제회사로는 CJ 제일제당이 있고요. 그리고 형제회사 중에는 CJ 이엔엠도 있습니다. 어떻게? 요렇게 돈을 배당으로 때려가지고 보유하는 현금이 있을 수 있고요. 요 현금으로 돈으로 쳐박는 방법이 있어요. 돈으로. 그게 아니면은 대주주가 밖에서 대출을 내서도 돈으로 쳐박는 방법이 있어.
이과형난 조.
돈으로 넣으면 됩니다. 돈으로 넣으면은. 그게 아니면 돈이 부족하면 지분을 좀 잃으면 돼. 근데 씨제이는 최악의 수를 뒀습니다. 뭔 줄 알아요? 최악의 수 중에 하나는 이번에 얘가, 아 이건 진짜 씨. 다시 이거 이거 보고 내가 개 시겁해, 개 시겁했는데, 이게 뭐냐 그러면 오천칠백억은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때리고요. 그리고는 하, 진짜 이거 진짜 이거는 한번 지나가다가 돌 맞을 것 같아, 재현이 형 이러다가. 이게 뭐냐, 올리브 네트워크스라는 단어가 갑자기 튀어나옵니다. 갑자기. 자, 무슨 소리냐? 씨제이 주식회사의 자회사인 씨제이 올리브 네트워크스 지분을 현물 출자하기로 했다. 응? 무슨 소리냐? 씨제이의 비상장 자회사인 씨제이 올리브 네트워크스라고 있습니다. 요 기업을 CJ CGV 밑으로 갖다 달면서 요렇게 옮겨가면서 씨제이가 들고 있던 이 지분을 현물 출자로 씨지브이에 때리겠다라는 거예요. 씨지브이 주주 입장에서는 내 돈을 주면서 씨지브이의 빚을 갚아야 되는 것도 개빡치는데, 최대 주주라는 인간들이 돈을 넣는 게 아니고 갑자기 옆에 있던 내가 모르던 회사를 내가 투자한 회사에 자회사로 때려 넣으면서 씨제이가 씨제이 씨지브이한테 올리브 네트워크스를 판 거야. 지금 판 거야. 그러면서 CJ, CJ, CGV, 올리브 네트워크스 이 삼 개 구조를 만들어내고는 지분을 유지하겠다라고 선언을 한 겁니다. 이게 사상 최악의 유상증자인 이유입니다. 상장사를 밑으로 내린 것도 아니고, 그잖아. 상장사를 이 밑으로 내렸다 그러면은 그럼 차라리 그라도 오케이지. 상장사는 지분 가치로 더 나오니까. 씨제이 올리브 네트워크스 지분 가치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왜? 비상장이니까. 그리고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압니까? 우리가 씨제이 올리브 네트워크스 그러니까 다 채팅창에 올라왔었어. 올리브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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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혹시 그, 그 비속어를 듣기 싫으신 분들은 잠시 오 초만 귀를 좀 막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삼, 이, 일. 원래 올리브영을 상장시키겠다라고 하면서 올리브 네트워크스를 만들어 놓고는 올리브영을 뺐어. 올리브 네트워크스에서 따로 뺐어. 그리고는 이거 지금 넣은 거야. 이름만 올리브야. 이름만 올리브. 올리브영이 원래 있었는데 올리브영은 따로 뺐어 지금. 왜? 선호영한테 경영권 승계하려고 뺐잖아. 올리브영 아이피오 시키려고. 이거는 진짜 욕하는 이유가 경영권 승계에 올리브영을 이용하려다가 코로나 때문에 아이피오가 안 되니까 다시 뺐어요. 껍데기 회사야. 올리브 네트워크스 실적 보시면은 지난 삼 년 동안 역성장합니다. 역성장, 역성장하는 친구들이야. 근데 이거를 지금 사천오백억이라고 지분을 평가를 받아놓고는 그걸 밑으로 때려 넣은 거예요. 맞아 이거? 이게 맞냐고 지금. 그러고는 지분을 유지는 해야겠고 씨제이에 돈은 없고 씨제이 돈 남아있는 건 쓰긴 어렵고 대출은 내서는 못 놓을 것 같고 씨제이 지금 신용등급 안 좋잖아. 그러니까 뭐합니까? 그냥 옆에 있는 거 이거 어디다 쓰지 하다가 어, 어 여기다가 지분을 갖다 놓으면 되겠네, 이렇게 된 거예요. 밑으로 때려 넣는 게 왜 자본이 투입되는 건가요? 라고 하시는데 씨제이가 들고 있던 거를 CJ 씨지브이에 주는 겁니다. 좋게 말, 쉽게 말할게요. 아빠 차를 어디로 주는 거야? 아들 차로 명의 이전하는 거야. 십 년 된 구닥다리 그랜저를 아들한테 주면서 뭔 얘기하는 거예요? 아들 너그 집 지분 나한테 좀 주라. 그랜저가 한 삼천만 원 하니까 너그 집 한 삼억 하니까 너그 집 십 퍼센트는 내 거다. 이러는 거예요 지금. 맞냐 이거지. <laughs> 이게 맞냐 이거야. 근데 문제는 이게 법적인 문제가 없습니다. 이거는 소액주주 보호는 개똥이다라고 표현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이거예요. 이게 금감원이 개입할 수 있는 여지가 없어요. 그리고 하나 더, 이거를 그래서 주주총회에서 막을 수 있냐?
씨제이도 악성이네요. 걸러야겠네요.
주주총회에서 못 막아. 왜? 씨제이가 CJ 씨지브이의 지분을 얼마? 사십팔 점 오 퍼센트 들고 있습니다. 못 막아요. 에스디바이오센서 때 말씀을 드렸었죠. 에스디바이오센서의 대주주 지분이 얼마? 오십 퍼센트가 넘어요. 그래서 못 막아요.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이 필요하다 혹은 이 부분이 바뀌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이렇게 지분을 과점 때리고 있으니까 제가 사십 퍼센트 넘어가면은 그때부터는 소액주주 목소리 없다라고 말씀드리잖아. 삼십삼 퍼센트만 돼도 경영권 방어됩니다. 사십팔 퍼센트면은 그냥 모기업이 한마디 하면은 그대로 yes sir 하고 그냥 가는 거야. 이거 막을, 막, 막을 방법이 없어요. 법적으로 소송 걸면 뭐 어쩌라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이걸 막는 방법은 씨제이라고 하는 혹은 씨제이 씨지브이의 임원, 이사들을, 임원, 임원분들 있잖아. 이사, 전무, 상무 이런 분들. 이분들은 다들 뭐예요? 주주총회에서 뽑힌 분들이잖아. 이분들 상대로 소송을 걸어가지고 너희들 왜 이사회에서 이런 회의 결정을 했냐라고 욕을 해야 돼. 따져야 돼. 너네한테 손해배상 청구해야 돼. 너네 해고를 주주들이 명할 수 있잖아. 명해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소송을 걸잖아. 그러면 뭐 한 줄 알아요? 이사들은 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어쩔 수가 없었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핵심으로 돌아갈게요. 지금 제가 사상 최악의 혹은 지금 CJ 이게 정말 문제가 많다라고 말씀드린 게 뭐냐 그러면은, 자, CJ 씨지브이의 임원입니다. 그리고는 주주가 있어요. 핵심은 이거예요. CJ 씨지브이라는 회사를 경영하기 위해서 임원들은 씨지브이에 회의를 합니다. 그리고는 이 임원들은 누가 뽑아요? 주주들이 주주총회에서 뽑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감사 아니면은 뭐, 뭐 상무, 전무, 이사 이런 사람들, 대표이사 이런 사람들 주주총회에서 임기 설정해가지고 뽑잖아. 찬성합니까? 반대합니까? 우리들은 여기에 관심이 없긴 하지만 실제 과정은 이래요. 주주가 뽑아내, 뽑아준 사람들이 임원들이야. 그러면 임원들은 누굴 위해서 일해야 되냐? 임원들은 주주를 위해서 일하는 거예요. 왜? 주주들이 본인들의 한 주 한 주의 권리를 위임한 사람이 임원이잖아. 근데 우리나라는 법제상 임원은 회사를 위해서 일한다라고 법에 명시가 돼 있습니다. 이게 상법이에요. 자, 우리나라 상법 개정이 필요하다라는 게 여기서 나오는 겁니다. 왜? 임원은 주주가 뽑아주는데 주주가 회사에 회사 일하는 사람 뽑아주는 거야. 말을 들으면 그게 맞는 것 같지? 근데 생각해봅시다. 그러면은 지금 임원들이 소액주주의 의견을 개무시하고 회사가 잘 먹고 잘 사는 혹은 오너가 대주주가 잘 먹고 잘 사는 경영을 해. 여기에 붙어서 딸랑딸랑해. 소액주주는 피해를 보든 말든 소액주주가 회사 경영에 없어 그러면은 이러면 자본시장이 죽어요. 그런데 임원이 주주를 위해서 일한다라고 다른 나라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상법이 개정이 된다 라고 하면 어떻게 되나? 임원은 회사를 관리 감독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대주주가 무슨 의견을 냈을 때 이거는 모든 주주들 의견에서는 반하는 겁니다라고 반대표를 행사를 할 수가 있게 돼요. 임원들이. 오너라고 하더라도 대주주라고 하더라도 이 사람들이 지 마음대로 회사를 경영을 못합니다. 근데 이걸 왜 말씀드려요? 지 마음대로 회사를 경영하고 싶으면 상장을 시키면 안 되지. 상장을 시키면 안 되잖아. 근데 상장을 시켜놓고 왜 지 마음대로 하는데? 그래서 이 부분에 있어서 이건 최악의 유상증자인 겁니다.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운 과점 지분을 들고 있는 모 회사가 돈도 아니고 이 씨지브이에 도움이 될지 안 될지도 모르는, 솔직히 도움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도움 안 되는 회사를 이 밑으로 내, 이 밑으로 자회사로 주면서 응, 씨지브이에 내가 들고 있던 재산 좀 줄게. 그러니까 내가 씨지브이 지분은 내가 계속 가져간다. 이래놓고는 근데 돈 필요하니까 그 소액주주 형들 돈 좀 내놔봐. 나는 돈이 없으니까 이 회사 밑으로 줄게. 야, 이게 무슨 개똥 같은 지랄 같은 이게 시나리오냐 이게. 어? 와, 사상 최악의 유상증자가 터진 겁니다. 이거는. 이렇게 되니 소액주주는 없다가 되는 거고요. 이렇게 되니 우리나라 시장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야. 도둑질 맞죠? 소액주주 돈을, 소액주주의 한 주 한 주를 매수한 그 주주분들의 과거 재산을 박살내버리는 거니까 도둑질이지 이거는. 근데 이걸 막을 수단이 법적으로 없습니다. 꼬우면 팔고 나가라는 거예요. <laughs> 그잖아. 니들이 지금 이걸 만 사천 원에 샀든 이만 원에 샀든 삼만 원에 샀든 간에 나는 칠천 원에 신주를 발행하는데 꼬우면 나가세요야. 팔고 나가세요야. 왜? 이 회사는 내 회사니까. 이럴 거면 상장을 왜 해? 이러면 거래를 왜 해? 이럴 거면 자본시장에 왜 들어왔어? 니 알아서 경영하시지. 그잖아요. 그러면은 손절치고 나가는 사람 돈은 뭘로 보상해 줄 거야? 그래서 제가 맨날 말하는 게 주주환원, 주주환원, 현금, 성장성, free cash flow, 주주환원 계속 강조하는 게 여기 있는 거 아니야. 하... 그리고 이러다 보니 곁다리에 있던 제일제당, 이엔엠 다 덜덜거리는 겁니다.
왜? 집안 자체가 망조가 들어서. 제가 CJ제일제당 과거에도 여러 번 괜찮다 좋다 영상 말씀드리고 비비고 브랜드 좋다. 근데 그 영상들마다 꼭 마지막에 이 말씀은 같이 붙였잖아. 뭐냐, 씨지브이, 그러니까 제일제당이 다 좋은데 제일제당이 돈도 잘 벌고 비비고 브랜드도 좋고 만두도 맛있고 정말 너무 좋은데 뭐가 문제야? 씨제이라고 하는 그룹의 유일한 소년 가장이자 유일한 현금 창출처다. 씨지브이는 개박살이 나 있는 상황이고 이엔은 뭐 지금 저 어디냐, 저, 저 일산에다가 뭐, 뭐 몇 조짜리 짓는다. 돈이 없다. 그리고 이 밑에는 씨제이 대한통운 해가지고 지금 씨제이 건설까지 이 밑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다. 씨제이 그룹 위험, 위험해지면은 결국 제일제당 돈 뽑았을 거다. 그래서 제일제당이 그거는 유일한 악재다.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릴 수밖에 없는, 계속 단서 조항으로 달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그리고는 설마 설마 했던 것 중에 가장 최악의 상황이 지금 씨제이그룹에 터진 거야. 이러면 제일제당 주주들은 뭐야? 비비고 믿고 주식 투자한 사람들은 뭐가 되는 거야? 아버지가 개똥을 싸니까 지금 아들들의 아들들의 주주까지 싹 다 지금 피보는 거 아니야. 씨지브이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거는 에스디바이오센서, 지금 엘지화학, 씨제이 유상증자를 개똥으로 알까? 그러니까 유상증자가 필요한 건 알아. 필요한 건 아는데 그 과정에서 대주주도 책임 경영한 다음에 이게 무슨 책임 경영이야 지금 이게. 이게 무슨 책임 경영이냐고 이게. 아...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인 거예요. 한국 자본시장의 가장 근본적인 문제인 겁니다. 그리고 정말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되지만, 내가 우리나라를 일궜는데, 내가 우리 몇만 명 직원들을 먹여 살리는데라는 마인드를 갖고 계신다 그러면은 정신 차리세요. 지금 이십일 세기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이에요. 이거는 바뀌어야 돼, 이거는. 하... 제발 핫하지 마시고요. 씨지브이 제가 진짜 오늘 두 시간 자고 낮에 또 두 시간 반, 세 시간? 어, 온라인 강의까지 촬영하고 지금 세 시간 자고 너무 화딱지가 나가지고 방송 킨 이유가 이것 때문이에요. 이거는 꼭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와, 이거 다 작년인가 재작년인가 씨지브이랑 이엔엠을 두 개를 합병한다는 얘기도 나왔었습니다. 그리고는 반대돼가지고 무산됐어요. 그랬더니 이제 더 심한 똥을 뿌리네. <laughs> 씨지브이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제발 투자하지 마시고, 그리고는 들고 있는 분들은 유상증자 넣지 마시고, 이게 유상증자가 납입이 안 돼야 돼요. 투자금이 안 모여야 돼요. 그래야 이런 사태가 만들어져야, 그런 사태가 발생을 해야, 공모가 실패해야, 증자가 안 되어야 정신 차릴 겁니다. 여의도에 있는 기관 형들도 증자하지 마세요. 기관 돈도 어찌 보면 세금이고 어찌 보면 개인들의 위탁 자금이잖아. 이런 거를 허용을 안 해줘야 됩니다. 이런 거를 연대해서 바꿔야 돼. 그죠? 마음에 안 들어. 다시 보기 좀 잘라 놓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 씨.